여러분들, 나 좀 서운해갖고 아까 보니까 청담동 사모님하고 미스코리아하고 둘이서 노래 불렀더라. 태연의 만약에란 노래. 나도 그 노래 흥얼거릴 줄 아는데 어떻게 자기네들끼리만 불러? 나도 흥얼거려 볼 거예요. 보세요. 만약에 내가 간다면, 내가 다가간다면 넌 얼마나, 내가 이 노래 가사 잘 모르는데 할지 수도 없고, 만약에 네가 온다면, 네가 다가온다면, 가사는 모르겠네. 너 얼마나 내가 바보 같아서 바라볼 수밖에 없는 건 아마도 외면하지 못할 일만 거야. 그래서 더 멀어질 사이가 될까봐. 이런 노래죠? 나도 할 줄 알아. 자기네들끼리만 부르고 서운해. 같이 불러도 되잖아. 서울 시스터즈 세 명. 그 노래 그 뭐지? 차표 없이 가는 인생이요, 머물 곳이 하루 없다 해도, 이런 식으로 셋이 불러도 되는데 어떻게 둘이만 불러? 나 섭섭하려고 그래. 뭐 이렇게 섭섭한 게 많냐고요? 섭섭하지. 원래 홀수가 모이면 섭섭해요. 우약고 오라 그래야 될 것 같아. 나도 연습해갖고 부를 거야. 근데 권인하 씨가 부르니까 너무 좋더라고. 나도 태연 씨 노래 부를 줄 흥얼거릴 줄 알아요. 응? 삐졌어 나. 응? 연습 열심히 해야지 가사 해갖고서는. 만약에 네가 간다면. 좋은 저녁 되세요. 구독, 좋아요 공유해주세요.